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따라 오늘도 토요일 오전 영상으로 들어왔습니다. 많지는 않고요. 조금 몇 종류 또 한번 짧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또 비가 또 많이 쏟아졌다가 이제 또 비가 안 오기 시작해서 조금 습합니다. 우기 같아요, 그죠? 날씨가 이럴수록 꽃식물들은 벌레가 많이 끼고 요즘 나방벌레가 많이 껴가지고 좀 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좀 조심해서 잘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쁜 아이들 한 번씩 또 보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면서 힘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브루왈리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루왈리아는 야생화과긴 하지만 씨로 번식하는 작은 제비꽃과의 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서 묵은둥이로 선이 아주 쭉 일자로 잘 내려와가지고 한 대로 야무지게 한 몸으로 큰 아이입니다. 15분의 묵은둥이고요. 브루왈리아 15,000원짜리입니다. 키가 한 7, 80 정도 돼요. 씨로 번식하는데 제가 노지에 심어놓은 걸 보니까 너무 무더기로 나와서 이쁘더라고요. 꽃이 엄청 잘 오고요. 꽃인심 좋습니다. 브루왈리아 15호분에 15,000원짜리 10원씩입니다. 꽃은 이렇게 매직매직 다 맺혀 있어요. 아주 귀엽고 이쁘게 많이 피고요. 노지에 심어 놓으시면 좀 더 풍성하게 잘 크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루왈리아 15,000원짜리입니다. 우리 자혈 두견화, 제가 또 며칠 나무가 또 튼실하게 꽃이 좀 맺혀있는 아이로 데려왔는데요. 무늬도 이쁘고요. 이렇게 선도 이쁘게 생긴 이 아이 25,000원짜리 자혈 두견화입니다. 자혈 두견화는 무늬가 있는 아이가 있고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소매됐다 들어왔다 하는데 이 형식대로 월동하면서 꽃에서 향기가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혈 두견화 25,000원짜리고요. 월동합니다. 자, 노란 아카시아, 노란색의 꽃이 화사하게 피는데요. 아직까지 꽃이 벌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15호분에 묵은둥이 40,000원짜리입니다. 기존에 파는 아이가 이렇게 판매하는 아이가 이렇게 잘 컸어요. 꽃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맺히면은 좀 늦게 핍니다. 그런 것도 감안하시면 되고요. 노지 월동은 못합니다. 실내 월동이고요. 번식력 좋습니다. 다른 아이들에 비해 까다롭지 않게 크는 노란 아카시아 15분 까만 분에 있는 아이 6치 반 정도는 될 것 같아요. 키는 좀 많이 크진 않고요. 꽃은 다 맺혀 있습니다. 가격은 40,000원짜리입니다. 월동은 안 돼요. 자, 무늬호랑가시 10호분에 묵은둥이도 잘 키워놨는데 이 아이도 무늬도 이쁘고요. 꽃이 오면서 향기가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무늬 자체도 이쁘죠. 노지 월동은 아랫지방 월동이고요. 중부에서는 월동은 못합니다. 그래도 무늬와 꽃의 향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고요. 아랫지방은 담이나 가림막으로 많이 쓰시는 아이입니다. 늦가을부터 꽃이 맺혀서 내년 봄에 꽃이 피는데 가끔 좀 이상하게도 겨울에도 꽃이 한 번씩 핀다고 합니다. 10호분의 소품 무늬 호랑가시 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아스타입니다. 아스타가 3색이, 색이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간 한 포트인데 소품입니다. 분홍, 보라, 청색, 흰색인데 이 아이는 단색으로도 있습니다. 근데 흰색은 거의 없고요. 보라와 청색은 소품으로 4,000원짜리가 따로 있습니다. 이 아이도 4,000원짜리고요. 지금 청하쑥부쟁이, 뭐 아스타, 웬만한 쑥부쟁이 종류는 지금 다 들어와 있어요. 좀 문의를 하시겠으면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월동도 하면서 꽃도 화사하고 피고 지고 잘하고 인심 좋은 아이 4,000원짜리 아스타 혼합입니다. 자, 우리 무늬 맹문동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10호분도 있고요. 요 소품이잖아요. 좀 중품도 있습니다. 중품에 2만원짜리도 있습니다. 꽃이 다 들어와 있고요. 문양이 참 이뻐요. 꽃이 없어도 문양으로도 볼 수 있는 아이고요. 깨끗하게 잘 키워져서 나왔습니다. 올해는 소품도 묵어가지고 이렇게 묵어서 보이시죠? 꽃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꽃 색감이 참 이쁘고요. 오묘해요. 딱 자리에 매김할수록 새끼 잘 치면서 번식력 좋은 아이고요. 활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꽃이 너무 화사하고 이쁘고 잎도 색감이 이쁜 아이 10호분에 4,000원짜리. 자, 이 아이 무늬 맹문동입니다. 중품도 있어요. 2만원짜리. 우리 운남국화는 키가 좀 크긴 해요. 묵은둥이라 이렇게 쓱 올라와서 아주 크게 올라있는데 이 아이도 인기가 꾸준히 많이 있었어요. 15,000원짜리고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자라고 월동해서 나오면 더 실하게 꽃이 더 이쁘게 더 잘 피는 아이고요. 색감이 갈수록 더 좋아지는 아이입니다. 요 흰 색감도 그렇고요. 대가 더 실하면은 더 청색으로 빳빳하게 이쁘게 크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남국화 꽃인심이 좋아서 메디메디 다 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보시면 참 가을꽃으로는 딱이라고 봅니다. 운남국화 15분의 묵은둥이 15,000원짜리입니다. 우리 후룩스 진분홍짜리가 15분에 있잖아요. 이렇게 다시 꽃이 오면서 잘 크고 있어요. 후룩스도 또 필요하시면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햇살이랑 요 아이는 좀 상품이 좀 남아있고요. 12,000원짜리입니다. 월동 아주 잘하는 아이입니다. 햇살도 보셨듯이 색감이 참 오묘하고 이뻤잖아요. 이 아이도 아주 깨끗하게 심플하게 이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후루스 종류는 참 많아요. 많이들 다 데리고 계시긴 하지만 또 자리매김하면서 진하게 이쁘게 나오는 아이가 또 중간중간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키는 한 80에서 90 정도 큰 아이도 있고 기본적인 키는 60, 70 정도 됩니다. 땅에 심으면 세력이 더 좋아지고요. 더 이쁘게 풍성하게 잘 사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룩스 12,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페코아와리 켄토마이즈라고 하죠. 15분의 묵은둥이 2만원짜리 지금 하나 남아있어요. 꽃은 지금부터 물러서 내년에 핍니다. 근데 세력이 좋아질수록 더 이쁘게 풍성하게 잘 크기 때문에 선선하게 키우시면 더 좋은 아이입니다. 켄토마이즈 15분에 2만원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녹화어아리 향이 엄청 좋아요. 녹화어아리는 꽃은 좀 작고 청색인데 녹색으로 피는데 이 아이도 선을 좀 늘어뜨려 가지고 풍성하게 심으시면 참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중국 월동이 못 됩니다. 켄토마이저나 녹화어아리 이런 아이들은 중국에서는 월동을 못합니다. 분해서 키우시다가 보시는 걸로 하시면 좋아요. 자, 우리 분홍댕강 묵은지 하나 남아있어요. 지금 분은 보기에도 이렇게 15분, 1cm 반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엄청 묵어서 대가 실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크는 아이. 이렇게 예쁘게. 키는 줄이셔도 돼요. 선도 잡으셔도 되고요. 노지에서 키우면 월동도 되면서 꽃이 잘 오는데 이 아이도 지금 묵은둥이로 데려가셔서 노지에 심어 놓으시면 엄청 이쁘게 활짝 잘 돼서 큽니다. 이 아이 35,000원짜리 묵은둥이 댕강꽃입니다. 댕강. 꽃은 지금 거의 끝난 상태이긴 해요. 근데 나무를 보시고 구매하시겠으면 어쩌다 한 번씩 수시로 이렇게 꽃이 오니까 문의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분홍 댕강이에요. 월동합니다. 자, 제가 꾸준히 소개시켜드리고 있지만 홍엽페랍의 우리 동백입니다. 아주 흑색의 꽃이 이쁘게 피는 겹꽃이고요. 잎사귀 색감이 다른 아이도 좀 툭툭하게 다릅니다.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데 꽃은 영상에 올려드릴 거고요. 6만원짜리입니다. 동백은 중부 월동을 못합니다. 아래지방 월동이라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뭐 향동백이니 공작동백이니 이제 시작되면 조금 묵은둥이 좀 야무진 아이를 데려올 거고요. 이 아이는 홍엽페랍 6만원짜리 조금 고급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겹이에요. 자, 우리 설악초 15호분에 제가 노지에 둬서 잘 키운 아이 12,000원짜리고요. 이 아이 키에 비해서 그리고 밥에 비해서 제가 가격을 좀 저렴하게 좀 진짜 많이 나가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설악초 12,000원짜리 15호분이고요. 월동 아주 잘합니다. 씨가 떨어져서 많이 나오는 아이고요. 번식력 좋고요. 꽃은 요렇게 하얀색이 펴서 안에 작은 꽃 보이시죠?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설악초 이렇게 15분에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쭉 올라와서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키는 한 80 정도 크고 있어요. 포장하기 조금 힘들어도 갈 수 있으니까 문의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설악초 12,000원짜리입니다. 자, 저희 문주란이 꽃이 하나가 더 왔어요. 하나 지고 하나가 또 왔습니다. 이게 꽃이 또 묵은이가 잘 온다는 말이 맞나 봐요. 분홍색, 저기 빨간색 문주란 이렇게 꽃이 잡혀서 피는데 꽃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조금 관리를 하시면은 좀 방근에도 관리를 하시면은 꽃이 조금 오래 가고요. 좀 너무 땡볕에 그늘 없이 놔두시면 꽃이 좀 빨리 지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크는 문주란. 자, 이 아이 7만원짜리입니다. 우리 분홍색 층층꽃이 나와 있어요. 소품으로 보라색, 분홍색, 뭐 흰색도 있고 대품도 있지만 이 아이는 분홍색이 여기 15호분에 나와 있는 12,000원짜리 저희 집에 제가 따로 놔뒀더니 이렇게 잘 컸어요. 이렇게 원주에서 하나씩 주고 가도 가지순에서 다시 나와서 이렇게 대가 이쁘게 해서 나왔습니다. 15호분에 지금 15,000원짜리가 있고요. 18,000원짜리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지금 가격들이 다 이제 12,000원짜리 저희 집에 있는 15호분짜리를 판매하는데 분홍색입니다.
보라색은 소품도 있어요. 문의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층계층계 올라가서 꽃이 피는 분홍 층층꽃 월동 잘합니다. 씨번식도 잘 되고요. 노지에서 잘 살아 올라옵니다. 온몸은 좀 죽어요. 크면 올라갈수록. 근데 묵은 순 뿌리 밑에서 다시 다관으로 새끼 서서 올라와가지고 가지가 굵어지는 형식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층층꽃, 분홍색, 보라색, 흰색 있습니다. 자, 우리 숙근 코스모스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꽃이 이렇게 이쁩니다. 꽃몽울이 잘 잡혀요. 지금 다 잡혀오고 있고요. 이렇게 또 잡힌 애들은 이렇게 또 피려고 준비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숙근 코스모스예요. 월동 잘 된다고 합니다. 10원씩도 된다고 하는데 10원은 제가 보니까 몸으로 더 잘 크고요. 이렇게 굵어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2만원짜리 7시분이고요. 월동 잘하고 빨간색 꽃이 이쁘게 핍니다. 숙근 코스모스 2만원짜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겨서 꽃이 500원짜리 공전만하게 아주 야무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우리 청하쑥부쟁이 4,000원짜리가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제 벌어지는데 참 은은하니 이쁩니다. 쭉쭉 뻗어나가면서 살짝 키가 올라가면서 크는 아이고요. 10호분입니다. 노지에서 크면 꽃대가 좀 쭉쭉 뻗어서 나가는 형이기 때문에 진입을 서서 꽃이 화사하게 핍니다. 살짝 만개를 하면 색감이 약간 청색에서 약간 이렇게 프릴이 들어간 느낌의 색상이 나오는데요. 묵을수록 색감이 더 이쁘고 화사하게 피는 아이라 보시면 됩니다. 소품에 4,000원짜리 청하쑥부쟁이고요. 자, 우리 갯국화 이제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렇게 야무지게 피는데 10호분은 4,000원에 판매하고요. 15호분은 6,000원에 판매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15호분 6,000원짜리고요. 작은 소품은 4,000원짜리입니다. 갯국화입니다. 척박하게 심으셔도 되고 해변가나 이런 곳에 보면 돌가닥 사이에 많이 나는 아이들이 요런 아이들입니다. 갯국화. 자, 우리 감국화 15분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6,000원짜리고요. 4,000원짜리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리면서 6구를 안 보여드려가지고 15cm 보여드려요. 이렇게 분 차이가 이렇게 나죠? 이 아이는 6,000원짜리고 이 아이는 4,000원짜리입니다. 월동하는 아이고요. 자, 우리 노란색 차국화 이렇게 조금 노지에서 좀 밥이 차서 또 올라오나 햄 찍어봅니다. 이렇게 7,000원짜리고요. 여기 꽃이 다 들어와 있어요. 이 차국화는 산에서 피는 야생국화에 우리나라에서 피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 꽃이 피는 차국화 이렇게 12호분에 이렇게 묵은둥이로 해서 7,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꽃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식용으로 쓸 수 있고 잎도 이렇게 우리 찜질이나 이런 거 할 때 또 이렇게 뭐라 그랬죠? 저기 병원에서들 이런 데서 많이 쓰는 아이 중에 하나가 요런 아이입니다. 우리 감국화 15분에 감국화 이 아이도 8,000원짜리고요. 드시는 아이입니다. 차로 드시는 아이. 아까처럼 그 야생 차국화처럼 그렇게 꽃이 몽실몽실 피는데 차국화는 조금 더 하늘하늘하게 피고요. 얘는 땅 단추처럼 땡글땡글 핍니다. 이렇게 대가 서가지고 잎도 드실 수 있는 아이고요. 꽃도 드실 수 있는 아이. 노지 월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감국화 8,000원짜리 월동 잘하는 아이고요. 아주 튼실하게 쭉쭉 뻗어나가면서 크는 유행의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 못 보여드렸던 우리 햇살 후룩스 한 몸에서 이렇게 몇 가지 색상이 피는 유아입니다. 여기도 12,000원짜리니까 아까 다 못 보여드려서 영상에 또 사진 보여드려요. 이렇게 15분에 묵은둥이도 있습니다. 햇살 후룩스. 이 아이도 이제 꽃 한번 갔다가 다시 오니까 찍어보는데 참 색감이 이쁘네요. 이 아이도 문의해 주셔요. 12,000원짜리 월동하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분홍색 향기 진달래, 흰색 향기 진달래 그렇게 다 있었어요. 저희 집 분홍색은 15호분에 요렇게 야무지게 올라와 있는 아이고요. 월동 잘합니다. 향기가 좋고요. 끝자락에 꽃물이 다 묻혀 있는데 내년 봄에 핍니다. 지금 피는 아이 아니에요. 꽃이 약간 확성기 나팔처럼 쫓깃하게 올라옵니다. 사진은 올려드릴 거고요. 여기는 35,000원짜리 분홍 향기 진달래고요. 향기 진달래 흰색은 20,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흰색 향기 진달래 20,000원짜리 요렇게 꽃이 들어와 있어요. 12호분에 있습니다. 향기 진달래 흰색. 이 아이도 월동하면서 향기가 진하고요. 땅에 심으면 성장이 더 빠르게 잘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향기 진달래 흰색입니다. 20,000원짜리고요. 자, 향기 진달래 분홍색 이 아이도 이쁘게 올라와가지고 65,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이시죠? 꽃머리 다 맺혀 있습니다. 대가 다 엄청 무거운 게 보이실 거예요. 7시분에 들어가 있고요. 단단합니다. 월동을 요대로 두셔도 월동합니다. 화분째 두셔도 잘 크는 아이고요. 별로 망가짐이 없이 그렇게 성장이 잘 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지 배열 이쁘고 노지에 심어서 월동 잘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 65,000원짜리 향기 진달래 분홍색 영상에 사진을 올려드릴게요. 자, 우리 45,000원짜리 공작쑥부쟁이 대품이 요렇게 있었어요. 많이 나갔습니다. 근데 몇 절음 안 남았어요. 45,000원짜리. 요렇게 풍성하게 하나를 피면 아주 여기가 꽉 찰 겁니다. 노지에 심어서 정원에서 보시면은 진짜 풍성하고 화사해요. 가을꽃이라 더 멋있고요. 꽃은 다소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많이 오는 유행이 아닙니다. 꽃들은 다 맺혀 있고요. 조금 늦지막히 꽃이 필 예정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필 때 보시는 느낌도 참 좋습니다. 가을력 꽃이 정확하게 뭐 벌개미취나 이렇게 쑥부쟁이가 제일 멋있다고 봐요, 저는. 이 아이는 엄청 큰 대품분은 45,000원짜리고요. 이렇게 15분에 묵은둥이 이렇게 선이 서가지고 아주 꽉 찬 이 아이는 15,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크는 쑥부쟁이, 공작 쑥부쟁이라고 해요. 이 아이는 공작처럼 생겨서 공작 쑥부쟁이입니다. 묵은둥이라 지금 땅에 이렇게 다 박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잘 정리해서 올라가는데 키가 지금 1m 한 90 정도, 1m에서 90cm 정도 되는데 8, 7, 8, 90 이런 식으로 지금 사이즈가 나눠져 있어요. 제가 좀 되도록이면 좀 짧게 해서 보내드리고 싶은데 이게 선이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엄청 풍성해요. 하나가 아주 한 아름입니다. 여기도 문의해 주셔요. 15분에 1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우리 실비어 제가 계속 피워지고 한다 했더니 많이들 구매하셨어요. 그래서 자리가 많이 비어갑니다. 노지에다 놓고 이렇게 땅에 박아놨더니 꽃이 너무 자라요. 이 아이는 이렇게 두셔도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10호분에 실비어 향기 좋고 허브 종류라 아주 은은한 매력이 있는 아이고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묵은둥이에요. 4,000원짜리입니다. 셀비어 이렇게 꽃 이렇게 보이시죠? 꽃인심이 엄청 좋습니다.
자, 우리 하트 사철 너무 이쁘죠? 아랫지방은 월동을 하는데 중부에서는 못하잖아요. 근데 분재 수형으로 너무 이쁘게 이렇게 노지에 놔뒀더니 꽃이 한정없이 왔습니다. 열매가 하트 모양이라 하트 사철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엄청 매력있죠? 꽃이 자잔하게 별처럼 피었는데 노지 월동 중부에서는 못합니다. 분재 수형으로 만들어서 이쁘게 키우시면 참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2만원짜리고요. 이렇게 크는 하트 사철입니다. 꽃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부터 시작이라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 이쁘게 크는 이 아이 하트 사철도 내주시고요. 자, 저희 집에 이제 야생꽃들이 하나씩 넝쿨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면 자연스럽게 피는 야생꽃들이 참 멋있음이 좋을 때가 가을이다 싶어요. 자, 오늘도 촉촉하게 비 맞고 싱싱하게 자란 우리 아이들 보시면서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보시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도 참 매력이 있어요. 제가 풀 뽑으면서 해가지고 손이 엉망입니다. 이렇게 이쁘게 핀 아이, 이렇게 핀 아이, 이런 아이도 시골 가면 많이 있어요. 야생화를 구경하는 재미가 좋은 곳이 들길 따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들길 따라 이쁜 꽃 보여드리고 물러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